Ladies and gentlemen, the host of tonight's opening ceremony, actor Park Eun-bin.
드라마 시리즈 거래 감독 이정곤, 배우 유승호, 김동휘, 유수빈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Please welcome to the red carpet director Lee Jong-gon and cast members Yoo Seung-ho, Kim Dong-hwi, and Yoo Soo-bin of the drama series The Deal.
드라마 시리즈 비질란테 팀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아 최고의 영화축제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은빈입니다. 네, 시월인데도 지금 이곳 부산은 열기로 가득한데요. 제가 오늘 부산국제영화제의 첫 단독, 어, 사회자를 맡게 되어 떨리기도 하지만 또 이재훈 오빠의 응원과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뜨거운 에너지를 받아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를 힘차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이곳에서 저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베스트 여자 배우상을 받았는데요. 어, 작품이 인정받고 또 배우로서 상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힘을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이 부산국제영화제는 분명 수많은 아시아 영화인에게 기회를 주고 또 용기를 주는 곳입니다. 개막작을 시작으로 오늘부터 열흘간 좋은 작품들도 만나고 또 영화제를 찾아주신 많은 관객분들과 국내외에서 방문해주신 수많은 영화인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 저는 무척이나 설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실까요? 설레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두근거림을 안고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라흐마니노프의 보칼리제는 윤정희 선생님이 작고하실 때 백진희 바이올리니스트께서 연주해드렸던 곡이라고 합니다. 윤정희 선생님의 따님이자 연주를 해주신 바이올리니스트 백진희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려요. 네, 이어서 한국영화 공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한국영화 공로상은 한국영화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한 인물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올해 한국영화 공로상 수상자는 고 윤정희 배우님이십니다. 윤정희 배우님의 따님이신 백진희님께서 대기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어, 시상을 위해 윤정희 배우님의 마지막 출연작이었던 영화 시의 이창동 감독님과 남동철 집행위원장 직무대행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창동 감독님. 네, 먼저 이창동 감독님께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 영화에 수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윤정희 선생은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별이었습니다. 제가 십 대 때부터 제 마음의 별이었던 윤 선생과 함께 영화 시를 찍었던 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영화 공로상이란 이 영광스러운 상을 따님이신 백진희 씨에게 드리게 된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윤 선생께서 병을 얻으시고 올 일월에 돌아가실 때까지 십여 년의 시간 동안 진희 씨가 얼마나 지극한 정성으로 엄마를 돌보았는지, 그러면서도 하지 겪지 않아야 될 마음고생을 얼마나 겪었는지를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엄마에게 드리는 이 영광스러운 상이 따님에게 위로가 되고 또 지금은 하늘의 별이 되신 이 자리를 지켜보고 있는 윤 선생께도 큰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Bonsoir à tous. Je voudrais tout d'abord remercier le Festival de Busan de nous avoir invités, mon père et moi. Nous en sommes honorés et émus. Il y a vingt-huit ans, j'ai eu la chance d'accompagner mes parents pour assister à la naissance de ce grand festival.
감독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증정을 위해 강성민 은행장님과 강승아 운영위원장 직무대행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영화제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후원 속에 십팔 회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비엔케이 부산은행은 천구백구십육 년 개최 당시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부산국제영화제를 후원해왔습니다.
수, 우뚝 설 수 있을 것이라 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부산국제영화제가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저희 부산은행이 항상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very much. Um, I think that we've been given uh, this plaque of appreciation uh, because of all the hard work and all the uh, tireless days that all our employees spent twenty-eight years ago for the successful uh, festival of the first festival. And our employees worked uh, day and night so that we can have the system ready for the ticketing, and also they worked so hard at the, um, at the bank uh, desks, even though they were uh, inundated with work. And uh, this is uh, such a um, wonderful gift. It'll be a meaningful gift to all our employees who worked tirelessly for the last twenty-eight years. I myself is a citizen of Busan, and as the leader of B N K Busan Bank,
네, 이어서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막 선언을 해주실 박형준 부산광역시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영화인 여러분, 그리고 영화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십팔 회 우리 부산국제영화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특히 오늘 개막식의 호스트를 맡아주신 우리 송강호 배우님께 감사드리고, 아, 그동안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번 국제영화제를 역대 가장 풍성한 국제영화제로 만들어주신 영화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하면 요즘은 제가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여러 군데를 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어, 바다와 영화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아, 이처럼 영화의 도시가 되도록 어, 이끌어주신 우리 영화 팬들과 영화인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화는 삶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아, 이번 이 풍성한 영화제를 통해서 우리 삶의 주름과 굴곡, 빛과 찬란함을 한껏 느끼는 그런 멋진 영화제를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이공삼공 엑스포 유치가 불과 오십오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희는 엑스포를 문화 엑스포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관심을 가지시고 어, 열, 열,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면 그 또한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오늘 이 열리는 이 국제영화제가 여러분들의 가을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하는 영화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제이십팔 회.
네, 개막이 선언되었습니다. 이어서 뉴 커런트상 심사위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심사위원 소개는 부산국제영화제 남동철 집행위원장 직무대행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동철입니다. 지금부터 뉴커런츠상 심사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올해의 호스트 송강호 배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순서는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무대에 계신 남동철 집행위원장 직무대행님 개막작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펭귄 본 적 있어요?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은 한국이 싫어서입니다.
아니? 하준이는 본 적 있어?
한국이 싫어서는 장건재 감독의 신작으로 장강명 작가의 베스트셀러 소설이 원작인 작품입니다.
저는 시사관도 봤어요.
영화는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처한 현실을 담담하고 차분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영화는 주인공의 상황과 감정을 따라가며 젊은 세대의 공기와 정서를 섬세하게 박승현 배우님, 김뜻돌 배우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피디님 그리고 배우님들 인사와 함께 각자 소개 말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해주신 영화 한국이 싫어서의 감독 장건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프로듀서 윤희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제인 역할 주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진영 역할의 김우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경윤 역할의 박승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예나 역할의 김뜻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장건재 감독님께 그 이 영화 한국이 싫어서에 대한 소개 말씀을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화는 이십 대 후반의 싱글 여성 직장인 게나가 한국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뉴질랜드로 삶의 터전을 옮기면서 겪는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그녀는 어, 정규직, 정규직 직장인 삼 년 차이며 어, 칠 년째 사귀어온 성실하고 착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하지만 따뜻한 가족도 있습니다. 게나 가족의 집은 이제 몇 년만 버티면 새 아파트로 개발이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미래는 언뜻 밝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남들 눈에는 안온해 보일지 모르는 한국에서의 삶이 두렵습니다. 무엇이 그녀를 망설이게 만드는 걸까요? 게나는 왜 삶의 터전을 옮기고 싶어 하는 걸까요? 게나의 주변인들은 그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게나는 모험을 강행합니다. 그리고 이동하면서 움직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어, 이 영화는 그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그 시련을 겪으면서 조금씩 변화하는 게나에 주목합니다. 게나는 결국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관객 여러분들도 게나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은 이야기는 그 영화 상영 뒤 관객과의 대화 시간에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
네, 감사합니다. 어, 동명의 원작 소설이 드디어 영화화돼서 오늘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의 개막작으로 또 이렇게 큰 스크린에서 만나게 되니 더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의 슬로건인 함께 꿈꾸다처럼 관객분들과 함께 꿈꾸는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부산국제영화제의 개막과 함께 또 우리 부산의 꿈을 함께 응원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부산에서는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결정을 한 달 정도 앞두고 박람회 유치를 위한 꿈이 아주 가득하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과 또 지금 방송으로 우리 부산국제영화제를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 모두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진심으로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처음으로 부산국제영화제 단독 사회를 맡게 돼서 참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아낌없는 박수로 오늘의 개막식을 빛내주시고 또 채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봄을, 네, 아름다운 밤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잊지 못할 좋은 추억, 즐거운 경험 앞으로 열흘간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내에 계신 귀빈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개막작 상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귀빈 여러분들께서는 관람을 위하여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To all of our distinguished guests, we will begin screening the opening, opening film for the festival.